아유, 오늘은 신전 땡뺏기 시켰습니다. 신전 땡뺏기 보여드릴까요? 음, 튀김도 있어. 티어표요? 여기 나와 있는데요? 그냥 사이트 들어가면 바로 나와 있는데? 근데 도현이 형은 왜 티어가 없어? 도현이 형 사 tier야? 아니 나 삼 tier로 내려줘. 나 이 tier 실력 아님. 씨발 무슨 내가 어떻게 이 tier임. 아니 님들 제가 무슨 일 tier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 내가 무슨 일 tier야. 난 삼 tier가 제일 적당해. 삼 tier가. 삼 tier에서 딱 적절하게 못하고 삼 tier에서 이제 살짝 포텐포텐 살짝 터지면서 이 tier 올라갈락 말락한 약간 이 점, 이 점 오 tier 약간 그런 느낌. 난 삼 tier로 시작해야 돼. 이 tier로 시작하면 에바임.
안스 뭐해?
배터리 충전. 아 뭐야?
뭐라고?
누구야? 누구야?
안스 뭐해?
뭐야 김블루 뭐야?
너 이 tier더라?
아니 내가 왜 이 tier? 나 삼 tier 해야 되는데.
야, 나 오 tier야. 반갑고.
아, 오 tier 좋다.
그렇지. 아, 마음이 아주 편안해. 그냥 오 tier인데 뭐.
아 나도 오 tier. 왜 난 오 tier가 아님?
그래도 이제 프로게이머의 그 경험이 좀 들어있는 게 아니야.
아니 그니까 이거 올려치기를 너무 많이 당했어 내가 지금.
나는 오 tier 한 거 보니까 올려치기도 아니야. 그냥 치기 당했다. 이게 맞는 것 같다. 아니, 나보다 못한 사람 한 명도 없음. 이 참가자 중에.
아, 오 tier들 다 그 생각일걸? 나보다 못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걸? 다 그 생각, 다 그 생각일걸?
아니, 지수랑 나랑 끼... 아이고 글림부, 아이고 사 tier 씨 오셨네.
아이고 아이고 hi hi. 아니 근데 도현이 형,
짜.
어.
내가 이 tier라는 게 말이 안 돼.
너무 너무 낮아?
너무 높아.
거짓말 하지 마.
아니 이게 진짜 높다니까.
거짓말하고 있네. 내가
나를 너무
내려치기
내가 위도우 메이커
과대평가를 해
적당히 해
쏜 거
지금.
그냥.
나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니 안스야, 너는 미안하지만은 만약 발로란트 했다?
적당히 하자.
넌 지금 발로란트 프로에 있을 삶이야.
아니 근데 안스님 진짜 억울한 목소리야.
나는 이 tier도 낮다고 봐.
네, 오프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이트클럽 클럽장 김den모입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드디어 파이트클럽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파이트클럽 시작에 앞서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발로란트 파이터들이 파이트 머니를 걸고 싸우는 서바이벌 컨텐츠, 사십 명의 파이터들이 합의된 방식으로 팀 구성을 하고 구성된 포인트로 뭐 약간 이렇게 돼서요. 쭉 이렇게 읽어보시면은 나옵니다.
존나 대충하네 이 새끼 그냥.
그러니까요. 네, 다 읽어보시고.
잠시, 자, 잠시만요, 덴모씨.
네. 아, 네, 왜요, 왜요?
룰, 룰 설명 한 번만 쫙 부탁드릴게요.
룰 설명을 씨발 이걸 다 하라고?
간단하게 세 줄 요약해서 해주세요.
세 줄 요약 해드리겠습니다. 네, 파이트 진행 방식은요. 파이트를 신청하고요. 파이트 조건을 설정하고요. 파이트 매치 진행을 하고요. 파이트 종료를 하면 됩니다.
씨발 이게 맞아?
설명 그 제가 잠깐 보완하자면은 각자 포인트가 있어요. 그걸 이제 도, 이, 그 포인트를 걸고 하는 건데 그 상위 십 등까지만 상금을 받는답니다, 여러분들.
아, 그렇다네요.
그러니까 이 팀에서 그만 하지 마시고 더 위로 올라가고 싶으신 분들은 용병 뛰면서 포인트 모아 가시면 됩니다. 그러고 이제 나중에 탈락도 있으니까 그거 알아서들. 예.
아, 그 전에 시청자분들께도 드린 말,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네.
매치가 진행될 때마다 man of match, 그 매치에서 가장 잘한 팀원을 투표할 수 있는 기능도 있으니까요. 파이트클럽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처음으로 일단 우리 클럽장 김댄모님께서 이 파이트 클럽을 진행함에 앞서서 부클럽장을 우선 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예 혹시 희망자 있으세요? 네, 없으신 것 같으니까 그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부클럽장은요, 류재홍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저요? 아니 왜? 아니 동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류재홍 부클럽장님. 네, 다음으로 바로 드래프트로 넘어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전에 이번에 그 파이트 클럽 티어가 밸런스가 다 정해졌는데요. 우선적으로 감독 회의를 통해서. 근데 혹시나 이에 불만이 있거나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어, 자, 어, 무대로 올라오셔가지고 이의를 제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대로 어떻게 올라가?
없나요?
어, 이거, 이거 나한테 발언권 요청해야 되나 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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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 승인해드릴게요. 네, 올라오세요.
아, 제가 이 티어로 판정받게 됐는데 이거 너무 그 니값으로 올려치기 당한 게 아닌가. 저는 삼 티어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현재 티어가 어디시죠?
불멸 일입니다.
그냥 노력을 좀 더 하세요, 안스님.
아니 현역 프로랑 갖다 비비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아니, 안, 안산 저격수님 최고 티어는 어딘가요?
Radiant 아닌가요?
한국 서버긴 한데.
네, 한국
네, 당신 이 티어 맞으니까 닥치세요.
Radiant니까 이 티어가 맞습니다.
네, 그 다음 혹시 또 있으신가요? 안산 저격수님은 이 티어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네, 다음 분.
이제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셨던 팀 선정 드래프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티어에 소속된 총 여덟 분이죠. 여덟 분 올라와 주세요, 무대로. 예, 그 스네이크 드래프트 방식이고요.
스네이크,
예, 예. 대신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티어를 뽑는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처음으로 일단 이 티어를 뽑고요. 그 다음에 오 티어를 뽑고 삼 티어, 사 티어 이 순서로 진행됩니다. 간부가 한 명 소속되어 있는 팀은 또 다른 간부를 뽑지 못합니다. 그것 또한 생각하면서 드래프트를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드래프트 안에서 간부가 두 명 들어가면 안 된다, 한 팀에.
네, 크포님 너블님 선택하셨고요. 그 다음에 춘춘님입니다.
어.
아, 이거 고민되는데.
나 혹시 맨 마지막이야?
안산 저격수님 혹시 마이크 되시나요?
문 열어!
아, 아.
문 열어!
올려주세요. 네.
아우, 네, 반갑, 반갑습니다.
혹시 그 most가 어떻게 되시나요?
Most 제트랑 킬조이 이렇게 딱.
네. 킬, 제트랑 킬조이?
네.
안산님으로 하겠습니다.
네, 춘춘님께서 안산 저격수님.
네, 행돌님 짜누 뽑으셨고요. 그 다음 구칠이님입니다.
저는 오버워치 파티로 퓨리님 가겠습니다.
야, 그러면은 구칠이님 팀에 자연스럽게 도현이 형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아, 오버워치 파시면은 도현이 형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근데 이게 님들 아셔야 될 게 이게 팀이 아님.
지금
팀이긴 한데 팀이 아니야, 사실상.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팀인데 그러니까 결 언제든지 뒤통수를 칠 수가 있어. 용병도 뛸 수 있고, 그러니까 임시 팀인 거임 어떻게 됐든.
네.
혹시 남봉 씨 요새 뭐 하시고 계신가요?
저 간부입니다.
네, 간부라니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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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춘춘님이 남봉이 형 뽑아야 돼. 어디 있어 춘춘님?
그 눈쟁이 눈쟁이 선수와
스마일까지. 아니 일단 내가 용병을 뛸지 안 뛸지 모르겠지만 남봉이 형은 데리고 있어야 돼.
네, 아,
다음 춘춘님입니다.
남봉님이랑 도현님 혹시 올려주실 수 있나요? 도현님 그 타격대랑 감시자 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자, 불러드릴게요. 어센트 케이오, 헤이븐 소바, 네, 그리고 로터스 개코, 나머지 제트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센트 케이오. 남봉님 혹시 티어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시아랑
저 아시아 다이아 이의 한섭 초월자입니다.
네. 혹시 most pick이 어떻게 되세요?
저 요즘은 스카이 많이 하고 있고 이전에는 아스트라, 킬조이, 사이퍼 약간 그냥 모든 요원 다 할 줄 압니다.
음. 척후대 중에 혹시 제일 잘 다루시는 거 있으신가요?
어, 스카이인 것 같아요. 그걸로 우승했습니다.
남봉 가라.
<laughs> 남봉님으로 가겠습니다.
아... 네, 춘추님, 남봉님 선택하셨고요.
춘추님 좋았다. 그거예요. D팀에 무조건 도현이 형이잖아.
아, 아 여보세요?
네, 네.
진짜 저긴 오버워치 파티네.
네, 하여튼 이제 여기까지 팀이 짜여졌으니까요. 이제 간부들은 이제 팀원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뭐 누구 팀 누구 팀 뭐 떠라 뜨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팀 매치를 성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모여서 이제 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다 말았거든요.
저는 좀 맞으면서 좀 더 성장하고 싶어가지고 이 파이트 클럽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나와서 깝치길래 좀 혼내주려고 왔습니다. 유튜브각 뽑으려고 왔습니다. <laughs>
어, 제가 오늘 파이트클럽의 선수로서 네, 참가하게 됐습니다. 댓글을 한번 보니까 안스 컨셉 존나 웃기네. 안스라는 사람 컨셉인가? 착한 사람이에요, 방송 컨셉이. <laughs> 여러분들, 자, 반갑습니다. 파이트클럽 참가자로 참가하게 된 안스라고 합니다. 좀 전에 보셨다시피
실프 형이요? 뭐 있어요?
여기 왜 나오셨어요? 아, 저 그분 알아요. 살아는 계셨네요. 다행입니다.
딱 봤는데 딱 봤는데 왔대! 나, 아, 그러니까 딱 찍고 있는데 아니 실프 그분 뭐 뭐 살아는 계셔요? 죽으신 거 아니셨어요? 딱 할라 했는데 갑자기 그냥 실프님 왔는데?
방송용 방송용이에요. 이거 방송용 멘트입니다.
못됐네.
그래서 제가 요즘 발로란트를 열심히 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저걸로도 인해서 이제 제가 가고자 하는 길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온 지금까지 파이트클럽 안스 소개 영상 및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렸고요. 딱 말하겠습니다. 방송은 방송입니다. 그리고 저는 십 세로 갈 거예요. 재밌게 잘 봐주시면 <laughs> 좋겠습니다.